박원순 서울시장은 16일 올해 7월 콜롬비아 보고타 방문 시 예방한 마르타 루시아 라미레스 콜롬비아 부통령을 서울에서 다시 만나 명예 시민증을 수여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라미레스 부통령과 만난 자리에서 서울시와 콜롬비아 주요 도시 간 실질적 교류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고 서울시의 우수정책인 스마트 도시 스타트업 분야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해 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어, 그 시간들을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통령님이 뭐 이거 한국에 오셔서 여러 가지 성과를 많이 내시기를 원하고요, 또서울시 차원에서도 어, 이 콜롬비아와 네. 어, 다또 여러 도시들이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저희 적극적으로 모든지 어, 함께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Avances que han hecho en Seúl en materia de tecnología me mostró claramente que lo importó. Dijo que era una ciudad que tenían que seguir creando todos juntos para que sean felices todos juntos. ¿Tenido? Certificate of Honorary Citizenship. I, on behalf of the citizens of Seoul, am privileged to present this certificate to you, and hereby confer the title of Honorary Citizen upon Marta Lucia Ramirez. <laughs> 통화량을 10억 통화를 분석해서 사람들이 어디에 가장 밤그 새벽 시간에 어디 있는지 그 사람들의 집이 어디인지를 분석해서 아웃의시노선을르케티 네. <목소리도> <목소리도>